잠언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합독하고 잠언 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언 이십, 잠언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아멘. 자, 지금 계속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인 솔로몬 십오 강화를 보고 있습니다. 아, 솔로몬이 지혜가 너무 중요하다라고 계속 강조하고 강조하는 것을 어, 이렇게, 이렇게 모아놓은 거를 솔로몬 십오 강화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보게 될 부분은 잠언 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제오 강화와 제육 강화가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은 제오 강화인데요. 어, 신적 기원을 가진 지혜의 권위와 어, 그러한 지혜가 가져오는 인생의 평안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아, 인생은 지혜를 가지고 지혜를 알수록 평안하다, 평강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은 제육 강화인데요. 지혜로운 삶의 필수 요소로서 인간관계를 선하게 가질 것을 권합니다. 결국은 어, 제육 강화는 뭡니까? 인간 관계. 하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또 뭡니까? 사람과의 관계죠. 또 그것을 선하게 하는 부분들이 지혜 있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자, 그럼 먼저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제오 강화라 그랬죠. 결국은 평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생의 평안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고, 인생의 평안은 하나님을 만날 때 오는 겁니다. 그건 다시 말하면서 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게 되고 또 지혜를 통해서 말씀을 봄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긴다면 우리에게는 평안함이 오게 되겠죠. 자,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지금 여호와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에 당신의 지혜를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이 이런 방식의 지금 이런 이런 식의 그 지금 말씀은요, 매우 독특한 부분이고 시편과 예언서에서도 이런 말씀들이 어 뭐 그 시편 백사 편 또 예레미야 십 장에도 나오는데요. 지혜가 하나님께서 세, 세계 창조 질서 가운데 이미 드러내신 하나님의 속성임을 좀 계시하고 있는 거고요.
현재도 여전히 세상을 꿰뚫고 바르게 유지시켜 주시는 그 신적인 원리가 바로 이 이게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고요. 그, 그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지혜가 동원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면요. 그래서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자기 걸로 만들어야 이 말이겠죠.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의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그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 즉 잠이 달리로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또 근신하게 깨어있는 것들을 계속 지키고 가까이 하고 있으면요, 평안한 삶이 되고 또 정말 발이 거치지 아니하게 될 것이고 누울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겠고 누운 즉 잠이 달게 온다는 거죠. 근심이 없다 이 말이지 않겠습니까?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여러분, 정말 지혜의 말씀을 따라가고 또 근신하고 깨어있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이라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발을 지켜서 걸리지 않게 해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 지혜를 사모하고 지혜를 마음에 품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그 지혜로 틀을 놓았기 때문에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긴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육 강하라 그랬죠. 지혜로운 삶의 필수 요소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인간관계를 선하게 가지라는 겁니다. 그것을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어볼게요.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푸기를 아끼지 말며, 받을 자에게도 베풀어라 이 말이죠. 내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지금 줘버리라 이 말입니다. 아, 아, 고민하지도 말고 바로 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적극적인 어떤 관용의 실천을 하라 이 말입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할 때, 그들이 요청할 때 원성을 사지 않도록 그냥 이렇게 도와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힘이 있다면 합당하게 어, 다시 왔다가 내일 와라, 아, 갔다가 내일 와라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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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도록 바로 줘버리라 이 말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구제하는 삶, 베푸는 삶, 뭐 그 사람이 어떻든 간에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나눠줄 수 있는 삶들이 우리에게서 또 좋은 관계라는 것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어, 어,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이웃이 사람들이 평안히 살거든 어, 괜히 화가 나네. 음, 나쁜 겁니다. 그냥 어떻게든 그 사람이 평안히 살 수 있도록 도우라는 것이 해하려고 꾀하지 말라는 겁니다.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요, 남 잘 되는 걸 못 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요? 그들이 또 그 속에서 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바라고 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고, 악을 행해도 용서해야 될 부분들이 있겠지만 악을 행하지 않는다면 까닭 없이 다툴 이유가 없죠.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막 악한 일을 하는데 야, 잘 되네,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삼십이 절 삼십오 절입니다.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오늘 여러분 정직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는 영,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참은혜가 있게 되기 바랍니다. 어, 정말 어, 저와 여러분이 음, 악인의 집에 있는 그 저주가 어, 정말 여러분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지 말고 오히려 의인의 집에 있는 복이 부러움이 돼서 여러분 역시도 뭡니까? 정직한 자, 의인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 거만한 자, 악인, 또 패역한 자, 이런 자 속에 들어가지 말게 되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이게 잠언 삼 장 마지막 절 삼십오 절은요. 다시 지혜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니라. 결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이고요. 그때 영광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만큼 율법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욕심이잖아요. 욕심에 이끌려 시험을 받거든요. 내가 지금 너무 힘들거나 내가 정말 내 거를 채워야 되겠다는 생각들이 결국 욕심이 되는 겁니다. 보이는 세계를 추구하게 되면 계속 시험에 걸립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위해서 말씀을 마음에 담고 기도하고 깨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식주 문제든 어떤 영광을 얻으려고 하는 모습이든 또 내가 말씀이 맞는지를 자꾸 확인하고 싶고 내게 있는 권세를 쓰고 싶은, 내가 뭔가 내가 뭔가 되는 것처럼 보이려고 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것을 내려놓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마지막 아담으로서 시험을 이기시고 사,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우리와 같이 시험을 당하셨고 그래서 우리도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요. 오늘도 시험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인 성령과 말씀 속으로, 그래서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우리 것으로 붙잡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 바랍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자유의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이 자유의지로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그래서 우리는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세상을 다스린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래서 정말 철저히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겸손히 나아가는 축복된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응답을 참 지혜를 가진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번 주도 계속 말씀을 따라가는 중에 지혜의 말씀을 저희들이 알아갑니다. 아버지, 이 지혜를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축복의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통하는 복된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정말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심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하며 저희들이 또 하나님의 은혜로 지혜를 사모할 마음이 있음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일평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